일 절부터 십일 절을 읽습니다. 에, 너무나 잘 알려진 에, 가나 혼인잔치에서 물로 포도주를 만드셨던 처음 표적이라고 하는 요한복음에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곱 개의 표적이 소개됩니다. 오늘 그 첫 번째 처음 표적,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누기 전에 먼저 해야 할 일이 있죠. 빌립보서 이 장 오 절, 이번 주 우리 암송할 성구를 함께 암송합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아멘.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의 생각, 예수님의 언어, 예수님의 행동, 이것이 우리가 이 땅에서 천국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삶의 자세라고 하겠습니다. 이러한 삶을 위해서 오늘 우리 함께 묵상할 주제, 처음 표적, 첫 번째 표적 그랬습니다. 우리 복음서에서 이적, 기적 또는 표적, 공관복음서에서는 주로 이적, 기적 이렇게 말씀하는데 요한복음에서는 표적이라고만 말씀합니다. 이적이 아니고 기적이 아니고 표적이다. 그러면 이적, 기적, 표적의 차이가 무엇이냐? 표적이라고 하는 것은 이 일을 이루어내신 이가 누구냐? 그 다음에 기적이나 이적은 우리가 놀랄 만한 사건들을 말합니다. 초자연적인 사건, 초인간적인 사건, 그건 그냥 놀랄 만한 일, 어떤 사건으로 마무리가 되지만은 표적이라고 하는 세메이온은 그 사건을 통해서 누가 그 일을 주도하시는가, 그것을 이 표적이라고 합니다. 세메이온이라고 하는 단어인데, 오늘 요한복음 이 장 십일 절 처음 표적을 어디에서 행하시는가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 처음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아멘.
처음 표적을 어디서 행했느냐? 가나라고 하는 다른 또 지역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갈릴리 가나에서 그랬습니다. 그러면 이 갈릴리 가나에서 이 처음 표적이 행해졌던 그 시간을 우리가 한번 살펴야 합니다. 이 장 일 절에 보면 사흘 되던 날에 갈릴리 가나에 혼인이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사흘 되던 날 그랬습니다. 우리가 일 장에 보면 일 장 이십구 절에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아오심을 보고 이튿날, 또 일 장 삼십오 절에 또 이튿날 요한이 자기 제자 중 두 사람과 함께 섰다가 또 일 장 사십삼 절에 이튿날 예수께서 갈릴리로 나가려 하시다가, 주로 이튿날이라고 하는 시간을 명시했습니다. 이튿날, 또 이튿날, 이튿날. 그러면 며칠이 지났습니까? 삼 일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이 장 일 절에 사흘 되던 날, 사흘째 되던 날, 이것을 두 가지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튿날 다음은 사흘 되는 날이니까 네 번째 날이다. 그러면 그 네 번째 날이라고 하질 않고 왜 사흘 되던 날이라고 하느냐? 그 신약 배경사라고 하는 그 방대한 저서에 보면 유대인들의 결혼 풍속에 재미난 그 풍속이 소개됩니다. 셋째 날 결혼식 하는 여자는 처녀의 결혼식이고, 네 번째 날에 결혼식 하는 여자는 과부들은 네 번째 날에 결혼한다. 그런 그 시대적 배경을 소개합니다. 근데 저는 그런 배경보다도 이 사흘 되던 날, 공동 번역에 보면 사흘째 되던 날, 이튿날 일 장 사십삼 절에서 이튿날을 보내고 세 번째 날이면 뭡니까? 삼 일이 지났습니다. 그러면 어느 날이 됩니까? 여섯 번째 날입니다. 요 시간의 흐름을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왜 첫 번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물을 포도주로 만드셨는가? 그래서 이 여섯 번째 날의 의미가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을 읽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그 지으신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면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그래서 유대인들의 이 수비학이라고 하는 그 개념을 살펴보면 여섯째 날, 여섯, 육이라고 하는 수는 어떤 수냐? 하나님의 창조요, 하나님의 완성이요. 이런 날이 바로 여섯째 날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창세기 일 장에서는 만물을 창조하신 완성의 날이라고 하면 그 완성된 만물의 창조에 그 안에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사람이 어떤 길을 선택했습니까? 반드시 죽을 수밖에 없는 그 길을 선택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예언된 메시아가 이 땅에 오셔서 처음으로 갈릴리 가나에서 물을 포도주로 만드는 표적 셈의 이혼을 행하신 겁니다. 왜 그랬습니까? 물이 포도주가 된다고 하는 것은 놀라운 사건입니다. 포도주가 무엇입니까? 성경에서 포도주는 두 가지를 상징합니다. 첫 번째는 새 언약, 말씀을 상징합니다. 두 번째는 포도주는 예수님의 피를 상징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던 이 세상이지만은 이 세상이 인간의 파멸이라고 하는 그런 길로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이것을 새롭게 창조하는 것, 그것이 바로 가나 혼인잔치 첫 번째 표적이 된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이걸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가나 혼인잔치에 이 물로 포도주를 만드셨다. 부족한 것을 채우셨다. 혼인을 귀하게 여기신다. 이러한 해석이 이제까지 우리가 자주 들었던 해석입니다. 그러나 이 아침에 여섯째 날은 뭐냐? 다시 새로운 창조를 하시겠다. 왜? 구약에서 무너진 인간의 모습을 새롭게 구원하는 길은 뭡니까? 물이 포도주가 되지 아니하면 예수님의 보혈이 없이는 새로운 생명을, 새로운 구원의 길이 열려질 수 없다고 하시기 까닭에 첫 번째 표적은 뭐냐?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겁니다. 유일하게 요한복음에만 소개되는 표적입니다. 다른 복음서에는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는 물이 포도주가 되는 표적은 없습니다. 다른 기적들은 많이 소개가 되는데 이 셈의 이혼이라고 하는 첫 번째 표적, 그래서 이 첫 번째 표적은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느냐?
우리 마가복음 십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입니다. 또 잔을 가지사 사례하시고 저희에게 주시니 다 이를 마시매 가라사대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물이 포도주가 됐다고 하는 것은 잔치에 흥겨운 음료 포도주가 떨어져서 이걸 채웠다, 그런 의미가 아니라 그것에 담겨진 의미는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지만은 결국은 반드시 정녕 죽으리라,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것을 메시아가 이 땅에 오셔서 어떻게 살려야 됩니까? 물을 포도주로 만드셨다고 하는 건 언약의 피를 내가 너희들에게 공급하겠다. 그래서 그 잔은, 포도주는 예수님의 보혈이요 언약의 피요, 그 언약의 피는 곧 무엇입니까? 영원한 생명을 상징한 겁니다. 오늘 이 잔치집에 보면 돌 항아리 여섯 개가 놓여 있습니다. 그 여섯 개 항아리의 물은 언제 사용합니까? 외부로부터 그 집안으로 들어갈 때 손과 발을 씻는 정결 예식을 말합니다. 구역, 구약의 정결 예식을 다 마치고 잔치집에 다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물은 동이 났습니다. 그러면 구약의 정결 예식 가지고는 완전한 정결함을 이루어내지 못하기 때문에 능력이신 메시아가 물이 없으면 포도주를 못 만드시겠습니까? 아니다. 항아리를 채워라. 채웠습니다. 떠다 줘라. 그런데 놀라운 맛있는 포도주가 됐다는 겁니다. 놀라운 그리스도의 보혈이 공급돼야 구약의 정결법 가지고는 정결해질 수 없으니 포도주를 마시지 않고는 온전한 정결함을 회복하지 못한다고 하는 것, 그것이 가나 혼인잔치에 물이 포도, 포도주가 되는 축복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게 굉장히 귀한 메시지입니다. 물이 포도주가 되었다. 그래서 개혁자 마틴 루터는 성경을 쥐어짜면 피가 흘러나온다 그랬습니다. 구약에서는 짐승의 피가 흘러나오고 신약에서는 예수님의 피가 흘러나온다. 무엇 때문에? 물을 포도주로. 그래서 물이라고 하는 게 또 무엇을 상징합니까? 물세례입니다. 물세례만 가지고 구원받지 못하고 반드시 어떤 세례 받아야 된다? 성령 세례.
그래서 자기 희생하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하늘에 오르실 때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몇 날이 못되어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받게 될 것이다. 성령을 받아야 된다. 구약의 정결 예법만 가지고 온전한 생명의 길로 가는 것이 아니라 신약의 새로운 정결법 예수의 피로서만 우리가 온전한 믿음의 길로 나갈 수 있다고 하는 것. 그래서 첫 번 표적이 물로 포도주를 만드셨습니다. 그러므로 이 오늘 귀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기도해야 되느냐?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입니다. 율법을 쫓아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케 되나니. 구약의 피는 짐승의 피입니다. 이거는 율법의 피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흘리신 피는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그리스도의 보혈은 영원한 속죄를 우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그것을 예수님께서 마지막 만찬 자리에서 제자들과 더불어서 몸소 잔을 주시고 떡을 주시면서 너희를 위한 몸이다, 너희를 위한 피다. 예? 이것을 먹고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들이 나와 상관이 없다. 예수님과 생명의 관계를 이어갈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보혈이라고 하는 포도주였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아침에 보혈의 능력으로 날마다 새롭게 하옵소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내 영과 혼과 육을 새롭게 하셔서 강건케 하셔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이 믿음의 길을 가는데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구약의 정결 예식으로는 온전한 속죄를 이루지 못하기 까닭에 우리 예수님께서 직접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죽으심으로 영원한 속죄의 길을 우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그 약속의 상징적인 표적, 가나 혼인잔치에서 물을 포도주로 만드시고 그것을 마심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의 길이 약속되었다고 하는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이 아침에 다시 한번 우리 마음에 새깁니다. 이 은혜를 힘입어 이 땅의 모든 성도들이 그리스도 보혈의 능력으로 날마다 날마다 새로운 삶을 이어나갈 수 있는 은혜가 풍성한 하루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